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업로드가 늦었는데 오늘 시노비 라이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레벨 봐주세요. 레벨 814까지 키워오느라 좀 늦었고, 그 다음에 M 눌러보면은 포인트가 10,000포인트 <laughs> 10,000포인트를 모아와봤어요 일단. 그래서 지금 고루고루 좀 투자를 해보고 싶은데 여기에다가 2000포인트 일단 넣겠습니다. 그리고 요쪽에도 2000포인트 넣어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일단 1000포인트 넣어보고요. 그리고 요쪽에도 일단 1000포인트 넣어볼게요. 요렇게 했을 때 인술 많이 열 수 있겠죠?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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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고. 뭐야 이거? Need 차크라 레벨이 2700? 해주면 되지. 차크라에다가 2000 더 부어줘. 그 다음에 인술에다가 1500 더 부어줘 보자 여러분. 그 다음에 차크라에 더 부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열 거 다 열면서 여러분. 근데 어차피 맨 마지막 것들만 쓸 것 같긴 하거든요? 아니려나? 짜잘한 기술들도 쓰려나? 그 다음에 겐카이도 열고 싶단 말이지. 뼈로 할 수 있는 거죠? 이것도 열고 요거를 V에다 달아봅시다. 그 다음에 이거 체술도 이제 높여놨기 때문에 B에다가 놓고, 카구야도 다 열어보자. 요거 N에다가 놓고 여러분들 요렇게 한번 써볼까요? 일단. 그리고 지금 겐카이를 equip을 할 수가 있대요. 장착하는 거지. 오! 이거 한번 누르니까 여러분 여기 이거 생기죠? 잠깐만, 이거 누르면, 아, 대박! 우와, 뭐야! 약간 징그럽긴 한데 <laughs> 엄청 세졌어. 오른쪽에 봐봐요. 스탯 보너스가 엄청 세졌는데요? 잠깐만, 그러면 이각성 말고 여러분 이게 있잖아 우리는. 와, 빨라진다. 와, 속 시원해. 이걸로 하자 여러분. 미나토 각성하니까 속도가 너무 빨라져서 좋아. 잠깐만, 이게 보스였나? 아니야. 맞다. 주황색 두루마리 여러분. 주황색 두루마리. 근데 보니까 보스 두루마리가 없다 여러분. 일단 다른 마을 가봅시다. 다른 마을 어디로 갈까나. 사막마을로 가볼까? 사막마을. 이 마을에는 보스 퀘스트가 있으려나? 우와, 진짜 멋있다. 근데 마을 여기 보스 퀘스트 어디 있나? 보스 퀘스트가 어디 있나?
안녕하세요. 오케이. 이거 겐카이 뽑으라는 지금 저건가? 여러분 미션 안 나오니까 겐카이 뽑으러 갑시다. 겐카이. 잠깐만. 그러면은 미나토는 일단 놔둘까? 아 잠깐만. 이거 잠금을 푸는 거 아니야. 잠금 푸는 거는 그냥 두고 미나토 놔두고 카구야를 바꾸자. 근데 160번을 언제 돌리고 앉아있지? 어! 아 센주우드 지나갔잖아. 또 이래? 나를 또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사륜안! 아 우즈마키! 이누즈카! 어? 어? 잠깐만. 이거 선인 아닌가? 선인 모드 아니야 이거? 별로야? 아 별로래요 여러분들 이거. 아 선인 모드 눈인 줄 알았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여러분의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저는 저에게 딱 맞는 눈을 뽑기 위해, 말이 좀 이상한데? 눈 알을 뽑기 위해, 이것도 조금 이상한데요. 어쨌든 스핀이라는 것을 돌리고 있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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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3대 동술 중에 하나만 딱 뜨면 되는데 윤회안 그리고 뭐뭐죠? 이거 뭐야? 여러분 이거 사철이라는 동술 나왔대요. 사철. 이거 되게 좋답니다. 일단 요걸로 가볼까요? 일단 요걸로 하고, 아 그러면 나미카제를 버릴까? 그래 이거 돌리자 여러분. 다른 거 봐야지. 그래 난 유튜버였어. 가자!
A few moments later.
어? 카구야가 또 나왔어. 안돼, 너 보내줬는데 여기 왜 또 나와? 120번. 아씨. 윤회안 진화, 이타치 진화, 사륜안 진화, 얼음이라고? 와 너무하네. 진짜 너무한다. 자 여러분 어느새 스핀이 84번 남았습니다. 이제 한 4번 5번 안에 정말 좋은 게 한번 나와야 될 텐데요. 어? 이타치 사륜안이다! 가자 여러분. 82번 남기고 이게 떴어. <laughs> 우와. 가자 가자 여러분, 해보자. 안개마을로 가봅시다. 와 여긴 비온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설정해놓은 기술들이 다 사라져버렸네요. 이거를 일단 자주 쓰는 아이들을 등록을 좀 해주고, 와, 이거 레벨 0 돼버렸어요, 여러분. 어쩌면 좋아. 근데 금방 오르겠죠? 제가 레벨이 높으니까 아무래도. 일단 보스 미션도 찾을 겸 돌아다녀 봅시다. 아니, 미나토로서 굉장히 빠르게 돌아다니다가 <laughs> 지금 갑자기 느리게 돌아다니니까 엄청 답답하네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미션 왜 이렇게 멀어? <laughs> 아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산 넘고 물 건너고 또 산 넘고? 저기가 어딘데? 안개마을 여러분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넓어요 이거 맵이. 와, 여기 거기구나. 그 다리. 애니메이션에서 나왔던 그 다리 아니야? 이야, 이거 너무 멀어 여러분. 와, 진짜 안개 낀다. 와, 맵 대박이긴 해. 이렇게 되면 미나토를 버린 게 너무 아까워지는데. 그리고 한 번에 굉장히 많은 레벨이 올라야 보람찰 것 같아요. 왔다 드디어. 너희 녀석들, 내가 니네 찾느라 얼마나 힘들은 줄 알아? 그렇지. 뭐야, 렉이야 이거. 방해받았어. 어떡해. 안돼, 피해. 아! 난 지금 겐카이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고. 잠깐만 기다려봐 이 녀석들. 그렇지. 아, 방해받았다 또. 아헤. 와, 쿨타임이 엄청 기네. 이거 기술들 다 넣어놓긴 해야겠다 여러분들. 쿨타임이 엄청 길어서 사이사이에 쓸 기술이 없네. 와! 그렇지, 너희들도 한번 당해봐야지. 오, 잠깐만, 나 이거 위험한데? 같은 기술이다. 아! 밀어내고 한 번 더. 한 번 더. 다행이다. 오! 야, 완전 긴장했잖아. 25레벨씩 올랐어요. 이거 첫 번째 기술들은 오늘 볼 수 있겠다 여러분. 그쵸? 잠깐만, 근데 이렇게 되면 마을로 내가 다시 돌아가. <laughs> 잠깐만, 캐릭터 재설정 한번 해봅시다. 어? 빨간색 두루마리! 하쿠? 보스다 보스. 근데 하필이면 동술이 없을 때 싸워야 되네 여러분. 근데 마침 잘 됐죠? 보스 퀘스트를 하려고 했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동술 없이 싸우는 하쿠. 근데 각성 하나 남겨둘 걸 그랬다 여러분들. 그쵸? 왜냐면 각성하면은 모든 스탯이 2000, 3000씩 올라버리잖아요. 지금부터는 하나씩 남겨두면서 바꿀게요. 그리고 다음번에 슬롯을 그냥 두 개를 다 열자. 그렇게 해서 각성한 동술 하나 두 개씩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얻고 싶은 동술을 또 얻는 거지. 그런 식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아까 그 자리인가? 여기 아까 그 자리 아니야? 똑같은 데 온 거 같은데? 오, 하쿠! 피 60만! 이럴 수가. 대박. 엄청 세네. 그렇지. 뭐야, 이 에너지 단 거 맞아 너? 에너지 단 거 맞냐고. 저리가. 그렇지. 차크라 부족하겠는데 잘못하면. 이건 빗나가면 안 되는데. 오케이. 그렇지. 피 몇 남았어 얘. 차크라가 없다. 올라가자. 차크라가 없어. 잠깐 피해. 아! 계속 기모아, 계속 기모아. 오케이. 내려가. 아, 데미지 좋아요. 어! 우와, 대박! 이게 나오네? 우와, 엄청 세. 아, 방해받았다. 나 제일 센 기술이 방해받았어요. 타이밍 잘 봐야 돼. 방해받으면 안 되니까, 인 맺는 게. 좋아. 밀쳐내고. 아, 방해받았다. 오, 한번 쓰러지겠다 여러분들. 큰일 났네. 그래도 쓰러지기 직전에. 그렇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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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리고 쓰러지기 직전에.
Nope.
아! 그래도 다행이다. 지금 나무 뒤에 꼈잖아 여러분들. 그치? 나무 뒤에 꼈어. 와, 인술 무시무시하게 날라오는 거 봐라. 나오자마자 나무로 올라간 다음에 차크라 모아야 되려나? 아, 여길로 다시 나왔다. 피 몇 남았냐? 32만? 뭐야? 거의 반밖에 못 달게 한 거야 내가? 그렇지, 3만. 나이스. 컨트롤 아주 좋았고요. 나무를 이용해서 피해주면서 인 맺고. 그렇지. 좋아 좋아. 잘 싸우고 있어. 좋아. 35,000. 나무 이용해서 싸우는 거 좋다 여러분들. 그치? 삥삥 돌면서. 차크라 없다. 여기서 계속 모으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일단 다 모으자. 오케이. 피해. 그리고 그렇지. 좋아. 많이 깬 거 같긴 해요. 나이스. 8만 정도 남은 거 같은데. 이 기술. 그렇지. 그 다음에 제일 센 거. 뭐야 저거 허상이야? 어우, 안 맞은 거 같아 얘. 이럴 수가. 일단 멀리 가봐. 그렇지. 아, 안돼. 방해받았다.
그렇지! 오! 힘들었다. 레벨은 63? 이거 사륜안 첫 번째 기술 곧 열리겠다 여러분. 좋아. 보스 미션 혼자서 하나 해냈고, 저기에 보스 미션이 또 있는데? 키사메다 이번에는 여러분. 우와, 물 위에 있다. <laughs> 대박. 우와, 야 이거 대박인데?